6월 14일 아유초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친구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유초 여러분, 다시 오실 예수님을 혹시 믿나요? 만약에 오늘 밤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여러분 그것을 믿을 수 있나요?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그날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밖에 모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날을 평소에 잘 준비하지 못한 친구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까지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아유초 친구들은 오늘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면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되셨나요? 아유초 여러분, 이번 주에 이제 모든 친구들이 학교에 등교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학교 가기 전에 선생님들께서 방학 숙제를 여러 가지 많이 많이 내어줬을 거예요. 그런데 미리미리 준비 못하고 안 한 친구들은 학교 날짜가 다 되어서 준비하려고 하니까 아마 어떻던가요? 맞아요. 아마 잘 못했을 거예요. 해도 대충 했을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평소에 준비해 놓지 않으면 그날이 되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니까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예언해 주셨어요. 미리 준비하라고. 이사야 40장 3절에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하니까요, 세례 요한이 올 건데 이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할 것이다. 그랬더니 신약시대에 실제로 이 세례 요한이 나타났어요. 유대 사막 한가운데 나타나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선포했어요. 그는 정말로 어땠냐면 낙타털옷 딱 하나만 입고요. 낙타털옷. 이렇게 조끼 같은 거 딱 하나만 입고 허리에 가죽띠 딱 하나만 하고, 그리고 메뚜기. 여러분 메뚜기 먹어보셨어요? 전선생님 어릴 때 딱 한 번 먹어봤는데 다리는 고소했던 것 같아요. 다리는. 메뚜기 하나랑 그리고 바위에서 나는 석청이라고 하는 꿀, 그것만 먹고 열심히 예수님만 전파했어요. 그랬더니 그의 말에 얼마나 힘이 있었던지 유대와 이스라엘 전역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나도 구원해달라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요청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물로 다 세례를 한 명씩 다 해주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풀면서 한 가지 말씀했던 게 있어요. 여러분, 근데 세례가 뭘까요? 세례. 세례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맞아요. 씻는 거예요. 씻는 거. 왜 씻을까요? 더러우니까. 더러우니까 물로 씻겠죠? 내가 이제 이전의 더러운 삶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는 이제 예수님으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거예요. 세례라는 것이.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 물세례를 베풀면서 꼭 해줬던 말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왜 달리기 할 때 어떻게 하나요, 친구들? 맞아요. 준비하고 딱 자세 잡죠. 준비하고 자세 딱 잡고 땅 하면 출발하는데 그때 준비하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세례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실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준비하라 라고 말해줬던 거예요. 세례 요한이 준비하라는 거예요. 오실 예수님을. 그러니까 진짜는 누구라는 거예요? 맞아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뭐예요? 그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일 뿐이었어요. 오실 길을 준비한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잘 준비했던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이처 여러분, 예수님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리고 지금은 다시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은 누가 맞이하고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누가 준비해야 될까요? 맞아요. 이제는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말씀을 보고 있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외치고 증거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예수님의 이 복음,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예수님을 더욱더 선포하고 외치며 드러낸다면 많은 친구들이 우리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될 거예요. 예수님 믿게 될 거예요. 물론 이렇게 전도하기 쉽지는 않겠죠. 평소에도 쉽지 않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잘 만나지도 못할 거예요. 그러나 그 두려움을 하나님께 다 아뢰고 기도로 딱 준비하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의 다시 오실 길을 잘 준비하여서 많은 친구들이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 아유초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준비하려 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와 교회가 많이 어수선하지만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의 경건한 모습을 보이며 그들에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